제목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교회의 원망, 다시 시작. 교회의 원망이 사라지고 말씀부흥, 성도부흥, 믿음부흥이 일어난다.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하면 이 땅에 처음 교회가 세워졌을 때 이야기예요. 상당히 오래전 이야기죠. 뭐 역사적으로 시간으로 따지면 약 한 이천 년 전 정도 될 거예요. 이천 년 전쯤에 처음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 교회가 세워졌을 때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처음 교회에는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났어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 교회가 세워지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모여들었습니다. 상당히 좋은 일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현상, 두 번째 현상이 나타났는데 사람들이 서로 싸우고 서로 비난하고 서로 원망하는 일이 생겼어요. 재미있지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는데 거기에는 다툼과 미움과 원망이 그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정반대에 좋은 일 하나 나쁜 일 하나 그렇게 있었을까? 참 재밌는 현상입니다. 그 이유가 뭐였느냐 하면 오늘 말씀에 보시면 헬라파 유대인이라는 사람들이 있고요, 히브리파 유대인이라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우리말로 하면 토박이 있죠. 토박이. 토박이들이 있었던 거야. 근데 헬라파 유대인들은 토박이가 아니라 다른 나라에 살다가 이주에 들어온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토박이들은 본토 말을 써요. 히브리 말을 써요. 그런데 다른 나라에 살다 들어온 사람들은 본토 말이 어색해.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리스어, 그리스 쪽 그쪽에 살다 온 사람들이라 그리스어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사랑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그 교회 안에 다 모여들었는데 문제는 토박이들하고 다른 데서 들어온 사람들이랑 서로 부딪혀 싸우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였느냐 하면 처음 교회 사람들은 네 것을 내, 네 거나 내 거나 그런 게 없었어. 모든 사람들이 같이 나누어 쓰는 그런 모습의 교회였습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뭐였느냐면 음식이에요.
음식을 똑같이 나누어 먹어야 되는데 토박이들은 많이 받는데 다른 데 살다 들어온 사람들은 조금밖에 안 주는 것 같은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넉넉하게 받는데 자기들은 뭔지 소외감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받는 사람들은 별로 불만이 없어요. 그러나 조금 받는 사람들이 많이 받는 사람들을 향해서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단순히 음식을 많이 받느냐 조금 받느냐라고 하는 문제 때문에 교회 안에 원망이 그렇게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원망이 없어져야 돼. 그 원망을 사라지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참 놀라운 게 뭐냐 하면 예수님의 제자였던 열두 사도는 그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합니다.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점점 부흥하고 있는데 원망을 빨리 제거하지 않으면 이 교회 존폐 위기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그 원망을 해결합니다. 그 원망을 해결하는 방법이 뭐냐면 오늘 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은 마땅치 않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내린 조치가 뭐냐 하면 되게 중요한 거야, 여러분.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이 모습을 가져야 돼. 첫째, 지혜가 있어야 돼. 지혜라고 하는 것은 지식하고 달라요. 지식은 많이 배우고 많이 공부하면 얻을 수 있는 게 지식인 거야. 근데 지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지식하고 달라. 지혜라고 하는 것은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 은혜를 주셔야 되는 거야. 그럴 때 그게 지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시기적절하게 말하고 행동하고 표현하고 관계를 맺고 그런 사람이 바로 지혜 있는 사람이에요. 바로 그런 지혜가 있는 사람. 그리고 성령이 그 사람 안에 가득 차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뽑아라. 그 사람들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선택해서 음식 나누어 주는 일을 그 사람들에게 다 맡기자. 그리고 열두 사도는 이제부터 기도하고 말씀 연구하고 말씀을 잘 전하는 일에 전념하자. 여러분, 여기서 이게 매우 중요한 거야. 그러면 그동안에는 지금 어떻게 했다는 거냐 하면 음식하고 말씀하고 뒤죽박죽 되어져 있었다는 거야. 음식을 먹는 것이 말씀을 듣는 건지, 음식을 먹는 것이 영적인 것인지, 아니면 영적인 말씀을 듣는 것이 음식을 먹는 것인지, 그런 것들이 구별되어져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건지 음식을 먹고 있는 건지, 내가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맺으러 교회에 나온 건지 음식 먹으러 나온 건지, 이런 것들이 뒤죽박죽 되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사도들은 그거를 정확하게 알았어. 그래서 이제 먼저는 교회의 구조를 바꾸는 거예요. 교회의 구조가 뒤죽박죽이었다면 이제는 음식을 나누는 일 이쪽에, 말씀과 기도하는 일을 이쪽에 하면서 그 두 개를 딱 분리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교회의 그 구조를 가지고 다시 교회를 지켜봤더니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오늘 말씀 칠 절 말씀이야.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세 가지 부흥이 일어났다는 거야. 첫 번째 부흥이 뭐냐 하면 말씀이 점점 왕성해졌다. 이 말은 말씀 부흥이 일어났다는 거야. 오늘 기도하신 집사님이 뭐라고 그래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다. 말씀이 누군가에게 끊임없이 전달되지 않으면 말씀 부흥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첫 번째, 그 교회의 그 성도들에게, 그 지역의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이 전파되는 말씀 부흥이 일어납니다. 두 번째, 제자들의 숫자가 점점 점점 더 많이 늘어납니다. 이거를 뭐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냐면 따라해 보세요. 성도 부흥. 성도는 하늘나라 백성이라는 거야. 하늘나라의 백성들이 점점 점점 부흥하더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 하면 제사장의, 제사장들이 그 도에 복종하니라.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제사장들은 원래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고발하고 고소한 사람들이 제사장이었어. 근데 그 사람들이 도에 복종하니라. 다시 말하면 그 예수를 믿더라. 그리고 그 예수 앞에 복종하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 하면 믿음 부흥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음식 먹는 거하고 말씀 듣는 거랑 뒤죽박죽 돼 있던 교회를 이거는 육체적인 일입니다, 이거는 영적인 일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정확히 분리했더니 세 가지 부흥이 일어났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첫 번째 부흥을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부흥이 무슨 부흥이에요?
말씀.
말씀 부흥이 일어났대. 두 번째는 성도 부흥이 일어났대. 세 번째는 믿음을 가질 수 없는 사람들이 믿음을 막 갖는 거예요. 믿음 부흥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처음 초대교회, 이 땅에 처음 교회가 생겼는데 그 교회에만 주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온누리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향해서 세 가지를 약속합니다. 온누리 교회에 말씀 부흥이 일어날 거다.
아멘.
성도 부흥이 일어날 거다. 믿음 부흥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아멘.
그렇게 약속하시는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그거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제가 한번 해석해 볼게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말씀으로 살 것이다. 그러니까 말씀은 대단히 좋은 것이고 떡은 안 좋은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게 아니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라고 하는 말은 사람은 반드시 빵을 먹어야 돼. 사람은 반드시 떡을 먹어야 돼. 사람은 반드시 밥을 먹어야 돼. 그거를 먹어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그것만 보면 안 된다는 거야. 뭘 봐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봐야 된다는 거야. 내가 솔직히 한번 얘기해 볼까? 여러분, 하나님 믿는 게 믿어야 돼. 그런데 여러분 배고파봐. 어떤 게 더 현실이야? 어떤 게 더 현실이야? 현실은 배고픈 게 현실이야. 여러분, 성경은 말씀만 저 높이 두고 하나님만 잘 믿어야 된다, 그렇게 주장하는 게 성경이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의 육체의 질병을 고쳐주시길 원해. 우리가 마음적으로 우울하고 고민하고 걱정스러운 것들을 해결해 주시기를 원해. 내가 지금 배고픈 거, 그거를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는 게 성경이야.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 그거는 그거로 끝난 거야. 예수 믿으면 끝난 거야. 여러분, 영적인 거는 사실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어. 우리가 예수 믿는데 뭘 더 얘기할 거야.
그런데 내가 보니까 우리 교회에도 병원에 가는 분이 있어. 사업이 잘 안 되는 분이 있어. 장사가 안 되는 분이 있어. 애들이 속썩이는 경우 엄청나게 많아요. 우리 삶의 문제는. 성경은요, 우리의 영혼을 예수 믿으면 이미 구원하셨어. 그건 더 이상 얘기할 것도 없어. 이제 우리들의 문제는 뭐냐면 배고픔의 문제인 거야. 배고픔의 문제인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우리는 다시 한번 되새겨볼 것이 무엇이냐 하면, 그렇다고 해서 삶의 문제가 엄청나게 크게 우리에게 다가와 있지만 그것만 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봐야 되지만 이쪽에는 반드시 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는 것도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잘 균형을 이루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늘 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해요. 왜 그러느냐 하면 그게 교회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는 죽어가는 영혼들을 불러들여서 이 안에서 어떻게든지 함께 말씀을 나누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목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그렇다면 교회가 정말 좋아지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원망이 사라져야 된다. 처음 교회의 문제는 나도 모르게 마음속에 원망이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원망이 있는 거예요. 그 원망이 없는 한, 그 원망이 계속해서 있는 한 교회에 있으면 교회는 절대 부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도요, 절대로 신앙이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원망이 있다면 그거는 빨리 뽑아버려야 돼요. 여러분 속에 작은 원망이라도 있다면, 뭔지 모르지만 있다면 빨리 뽑아버려야 돼요. 그것이 있는 한 절대로 부흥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원망이 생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일과 내 인생의 일을 분리할 줄 알아야 돼요. 어떤 경우가 있는 줄 아세요? 교인끼리 싸우는 일 있게요, 없게요? 많아요. 저 많이 봤어, 교회 다니면서. 나 교회 꽤 오래 다녔어, 내가. 보니까 교인끼리 싸워. 그러면 자기들끼리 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싸웠대. 그럼 어디 술집 가가지고 술 한잔하고 하면 끝나고 헤어지면 다 화해가 된대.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싸웠지. 그러면 안 보여, 사람이. 어디로 갔는지 찾을 수가 없어.
그러면서 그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왜 어디로 가서 찾을 수 없느냐? 내가 교회 나갔더니 이런 일이 생겼다는 거야. 여러분, 갑자기 교회를, 이거는 지금 자기들끼리 문제였거든? 자기들끼리 싸웠거든? 그런데 갑자기 교회가 문제래. 내가 교회 다니면서 그렇게 됐대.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은 저런 놈 잡아가지 않고 뭐하냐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난 많이 들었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나랑 싸운 저놈 왜 안 잡아가냐는 거야. 하나님은 없다는 거야. 괜히 왜 하나님을 끌어들여? 여러분, 원망은 인간들끼리 원망이 생겼으면 거기서 정리하셔야 돼. 근데 그거를 교회를 끄집어들이고 하나님을 끌어들이면 그거는 뒤죽박죽이 되는 처음 교회의 모습이 됩니다. 거기는 원망만 있고 절대로 부흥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영적인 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잘 정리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들 인간들 안에서 일어나는 것들도 잘 정리하셔야 돼요. 그거를 분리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부흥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사업이 달라집니다. 우리 교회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있는 이 당진이 달라집니다. 그러나 그게 뒤죽박죽 섞여 있으면 늘 원망만 있고 불평만 있고 어려움들은 떠나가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인간적으로 일어나는 것들을 하나님하고 연결짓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 두 가지 영적인 일과 삶의 문제만 분리시키면 세 가지 부흥이 일어나. 어떤 부흥이 일어난다? 첫 번째, 말씀부흥이 일어나. 두 번째, 성도부흥이 일어나. 세 번째, 믿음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 부흥을 꼭 기억하세요. 초대교회는 이 세 가지 부흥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우리 온누리교회도 이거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있어요? 우리도 그런 세 가지 부흥이 일어날 거예요. 여러분, 이 세 가지 부흥이 일어나려면 영적인 것과 삶의 문제를 잘 부-, 구분하셔야 돼. 오늘 말씀에 보면 헬라파 유대인하고 히브리파 유대인들끼리 서로 갈등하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왜 나는 먹을 거를 조금 주냐? 쟤는 왜 많이 갖느냐? 이런 불평이 일어납니다. 사도들은 분명히 알았어. 그것이 먹는 음식의 문제만이 아니라 영적인 것과 육적인 삶을 구분하지 못하고 있구나. 그래서 그분들이 그거를 구분하는 순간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계속 지속해 가면서도 그거를 구분하지 않고 계속해서 뒤죽박죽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부흥은 일어나지 않아요. 악기가 아주 아름다운 소리를 내려면 조율이 잘 돼야 됩니다.
거문고, 가야금 이런 거를 고치고 그런 거를 만들고 그거를 연주하는 사람이 가야금을 잘 줄을 만지고 있어, 조율하고 있었어. 그때 그걸 지켜보던 사람이 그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뭐라고 물어보냐면은, 줄이 느슨해지면은 소리가 어떻게 납니까? 물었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조율하다가 줄이 느슨해지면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줄이 팽팽해지면은 어떤 소리가 납니까? 줄이 팽팽해지면 결국에는 끊어집니다. 그러면 느슨한 줄을 조금 팽팽하게 하고 너무 팽팽한 거를 조금 느슨하게 하면 어떤 소리가 납니까? 그랬더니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아름다운 소리가 납니다. 여러분, 이 말은 지금 제가 좀 이렇게 편하게 각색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야. 근데 이런 내용들이 고대 철학자 중에 플라톤이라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이 하모니, 하르모니아라고 하는 걸 설명할 때 이 설명을 해. 그 다음에 교회에서 부처님 얘기하면 그렇지만은 부처님이 제자들을 가리킬 때도 이와 같은 얘기를 해. 그래서 오늘 그 훌륭한 인물들이 얘기한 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예요. 너무 팽팽하면 끊어져요. 너무 느슨하면 아무 쓸, 쓸데가 없어 소리가 나질 않아요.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야. 신앙도 말씀도 또 우리 인생의 문제도 너무 높으면 그 높은 것 때문에 문제가 옵니다. 그것이 너무 낮으면 너무 낮은 것 때문에 문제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도 또 우리 인생의 삶의 문제도 항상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루면서 너무 팽팽하지도 너무 높지도 너무 낮지도 않은 그런 상태를 유지해 갈 때 그때 바른 신앙이 세워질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삶을 사십시오, 영적인 삶을 사십시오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영적인 거는 버리고 세상에서 부자로 넉넉하게 무조건 열심히 나가서 죽도록 일해가지고 여러분 돈 많이 가지고 사십시오. 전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없어. 전 성경이 말하는 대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 그것이 뭐냐? 영적인 것이 이만큼 있으면 여러분들의 인생도 이만큼 해야 되는 거예요. 얘가 올라가면, 물질적인 게 올라가면 영적인 것도 여러분 끌어올리셔야 돼요. 영적인 게 너무 올라가면 안 돼. 이거 너무 올라가면 사람들 좀 이상해져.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육적인 것도 끌어올려야 돼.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두 가지의 균형을 맞추는 그런 삶을 사실 때 여러분 안에 부흥이 일어납니다. 우리 교회도 부흥이 일어납니다. 오늘 말씀은 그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세 가지 부흥이 일어났는데 세 가지 부흥, 내가 여기 만약 학교에 있으면 내가 질문했을 거야. 그런데 여기 학교 아니고 내가 그거 누구 어느 권사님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러면 예배 끝나고 집에 가서도 나 계속 원망할 거야. 그러니까 원망이 사라져야 되는데 원망하시면 안 되니까 내가 말씀드릴게. 세 가지 부흥이 뭐냐면 말씀부흥이 일어났대. 성도부흥이 일어났대. 믿음부흥이 일어났대. 이거 일어나면 끝난 거야. 이거 일어나면 대박이야. 대박이라 그래. 사람들이 막 요즘 보면 대박 났다 그래. 대박 나는 거야 이게. 그러기 위해서는 육적인 일은 육적인 일, 음식 먹는 거, 몸의 일, 그런 인생의 문제는 여기다 딱 만들어 놔야 돼. 여기에 절대 영적인 걸 섞으시면 안 돼. 그리고 영적인 건 따로 빼놓고 영적인 건 따로 관리하셔야 돼. 그 두 가지를 분리하면 되는 거예요. 사도들은 그걸 너무 잘 알았어. 지혜가 있고 성령이 충만한 일곱 명을 세워서 그렇게 맡기고 자기들은 영적인 일에 전념했더니 교회가 대박났대. 놀라운 부흥이 일어났대. 오래전에 제가 전도사로 어느 교회에 갔어요. 그 교회가 한 사십오 년 정도 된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사십오 년 되니까 막 교회도 허름해. 교회는 좀 커지만 허름해. 그러다가 장로님이 전도사님, 우리 여기 한번 이거 좀 열어봅시다 그러는 거야. 근데 그게 뭐냐면 아주 작은 창고였어요. 창고. 창고인데 그 눈으로만 봐도 이거 열은 지 상당히 오래됐다 싶어. 그래서 그 여는데 열쇠도 없어. 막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막 해서 장로님이랑 같이 열어가지고 탁 열었을 때 장로님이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이거 열은 지 한 삼십 년 된 것 같아요. 삼십 년 동안 아예 손도 안 댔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야. 이 안에 도대체 뭐가 들어있을까? 그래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사실은 들어갈 수도 없어. 막 곰팡이에 거미줄에 벌레에 막 엉망진창이야. 근데 거기 막 권사님들, 연로하신 권사님들도 막 계셨는데 거기에 헌금 봉투가 엄청나게 많은 거야. 그러면서 그 헌금 봉투를 막 보더니 여기 내가 내 거, 내가, 내가 낸 거 있네. 자기가 이제 육십이면 서른 살 때 낸 거야. 네. 삼십 년 전에 자기가 냈던 것들이 거기 있는 거야. 막 곰팡이 피고 막 글씨가 제대로 막 써있죠, 흐려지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걸 막 찾아내는 거야. 그래서 그분들이 막 좋아하시대. 그래서 저는 그분들이 좋아하든 말든 나 그거 신경 안 썼어. 그 안에 뭐가 있나 보니까 막 녹슬고 찌그러진 의자도 있고 썩지, 썩을 것 같은, 썩지는 않지만 거의 썩은 것 같은 비닐 조각들, 그 다음에 쓸 수 없는 볼펜 자루들은 또 왜 이렇게 많은지 몰라요. 막 벽돌 부서진 것들, 잡다한 많은 쓰레기들이 거기에 가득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다 끄집어냈어요. 다 끄집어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쓸 수 있는 건 단 한 개도 없었어요. 근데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정리해 놓지 않으면, 정리해 보지 않으면 이거는 쓸 수 있는 건지 쓸 수 없는 건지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그때 저는 분명히 알았어. 삼십 년 동안 정리하지 않고 처박아 놨던 것들을 다 꺼내 보니까 결론, 여기는 쓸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결론이 내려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창고가 삼십 년 된 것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우리들의 삶도요, 우리들의 인생도, 우리들의 신앙도요, 그것이 뒤죽박죽 돼 있는 것이 단 하루 되고 일주일밖에 안 됐더라도 그것을 정리해 놓지 않으면 어떤 것을 쓸 수 있는 건지 어떤 것을 쓸 수 없는 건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 하면 우리의 교회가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 정리가 무엇이 필요하느냐? 몸의 일과 영적인 일, 이거를 잘 정리해야 합니다. 그것이 정리되지 않으면 절대로 좋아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잘 정리하면 그때부터 이상하게 고속도로가 뚫려요. 그때부터 이상하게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할 겁니다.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할 겁니다. 초대교회는 그렇게 부흥의 길 위에 올라서게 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끼리의 관계가 있습니다. 이거를 구분하셔야 돼요. 그거를 섞어 놓으면 안 됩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신 여러분들께서는 이제는 내가 세상에서 만나는 일과 하나님의 일을 잘 구분하셔서 우리들 안에 일어난 원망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그런 일이 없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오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말씀 부흥이 일어날 것이고 성도들의 부흥이 일어날 것이고 믿음의 부흥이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 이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창조 같은 거예요. 창조. 아무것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할 때 빛이 쫙 나타난 것처럼 그게 바로 부흥이라는 거예요. 그런 부흥의 역사가 우리 교회에 나타날 겁니다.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에도 나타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속에 조금이라도 원망스러운 것들이 있다면 버리시고 이제는 내 영적인 일과 육적인 일들을 잘 구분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 사시기를 축원합니다.